아, 이렇게 주고 싶은데.
이것도 처음 보네요. 예. 예?
한 번만 더.
고민 있으세요?
아니요?
네.
아, 직장인이군요. 퇴사?
퇴사? 아, 원래 다 퇴사를 그게 있구나.
아, 일단 십 년 일하니까.
십 년. 아, 그쵸. 십 년 동안 같은 일 하면 힘들죠. 근데 퇴사하면 돈 어떻게 벌어요?
네. 이직해야죠.
아, 이직. 그런 것만 해도 되죠, 뭐. 고민 있으세요?
어, 고민은 한 가지를 진득하게 못 해가지고 이제 야구 선수시니까 한 길만 어떻게 보면 하신 분이시니까 뭔가 조언이라면 조언 아니면 응원이면 응원 이런 게.
음, 먹고 살려면 해야죠. 근데 뭐 굳이 한 가지 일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게 맞지 않으면 그거 안 해도 되죠.
시간 때문에 사인하시고 이제 바로 바꾸겠습니다.
굳이. 굳이 뭐 한 가지 지- 진득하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네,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싶은 대로. 안녕히 계세요. 이거 수건 챙기세요.
어, 네, 지금
저 고민은 로또 당첨이 될 수 있을지.
예. 아, 로또.
응.
지금 시간 때문에 바로
여러 가지 대안들을 찾아라. 안 된대요.
아,
바꾸실게요. 저희.
여러 가지 대안을 찾아.
그러면은 여기에 로또 번호 추천 좀 해주세요.
예?
여섯 개요.
저희 자리 이제 바꾸실 바, 바꿔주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안 갈 거예요.
에?
안 갈 거예요. 네.
왜 나는 이거 왜 안, 안 보여줘? 안 돼요. 찍지 마세요.
그거를 못 보시고 이제 다 너무 먼 길만 보실 수도 있지 않나.
저 쉽지 않죠.
그렇죠. 서로가 공감하는 거죠, 이거는. 쉽지 않아요.
퍼스트 엔튜브에서
나이가 들면 실행하라는데요?
좋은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저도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물론.
개념 아시죠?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반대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고민 얘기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네, 좋은, 좋은 사람 있으면 감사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고민 있으세요?
아, 네.
어, 무슨 고민 있으세요?
제가 이제 그 돈이 생기면 그대로 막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 쓰는 것 같아서.
아, 저축을 안 하고, 아,
네. 그래서 그게, 그게 고민이에요. 어떻게 하면 절약을 할 수 있을지.
아, 저랑 똑같은 고민이네요.
명함을 짤
근데 저는 약간
네.
신청했는데
월급이 들어오면 일단 돈을 다 빼놔요.
네. 아, 네.
딱 용돈만 넣고 돈을 다 빼놓고 이 돈은 절대 안 쓰겠다.
네. 네. 아, 근데 이미 카드, 카드를 다 써가지고.
카드까지 빠져나가죠.
네. 그러면 영원이 됩니다.
음, 뭐에 좀 많이 쓰세요? 지출이?
야구를 많이 보러 다니죠.
좀 이따가 한번 부딪히면
현명한 선택이시긴 한데 저희가 막을 수가 없는 선택인데
네.
뭐 그렇게 너무 무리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있는 걸 다 쓰는 정도?
음, 그러니까 있는 거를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아, 네.
어느 정도 빼놓고 어, 내가 지금 있는 돈 이거밖에 없다.
네. 네.
이건 내 통장, 내 거 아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면 조금씩 조금씩 남지 않을까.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들고 아니에요?
네, 빈자리 바로 들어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저희 인원이 많아서
원정 많이 다니시죠?
네.
어떻게 체력적으로 안 지칠 수 있을지.
어, 일단 저도 한번 원정 갔다 오면은 뭐 이제 수면이라든지 이런 게 좀 리듬이 많이 바뀌어서 이제 그런 게 바뀌지 않도록 이제 자기 전에 잠시간을 잘 지키려고 멜라토닌 이런 거 그냥 자기 전에 딱 하나 먹고 자고 그러면 이제 일정하게 잘 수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저는 체력 관리합니다.
다음 월요일에 첫 출근을 하는 사회생활 선배로서 팁을 좀 하나 주세요.
네. 어, 축하드립니다. 어, 이제 먹으면서 배운다고 살짝 그래서 또 네.
아, 욕을 먹으면서 배운다?
네. 경험하면서 조금씩 성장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화이팅 하십시오.
저는 서울을 다 왔다 갔다 안 하긴 하는데 어, 야구 이외에 다른 지출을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부자대학 로또
로또 번호요?
야구
어, 그거 제가 알았으면 제가 로또 당첨되고.
야구에는 계속
제가 당첨되면 선물 드릴게요.
어, 몇, 몇 개죠?
여섯 개.
여섯 개? 십삼, 십칠, 이십오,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네. 네. 그거 해서 오늘 로또 하고 제가 당첨되면 커피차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되면 배 아플 것 같은데.
같이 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씨에 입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시 가산점 있나요?
어. 가산점? 엔씨 입사 어렵나요?
저도 엔씨가 아니어서 모르겠어요.
아, 외주업체구나. 한번 고민해보자.
네, 그렇죠.
이십 년
진짜요? 엔튜브 구독하셨어요?
아, 그럼요.
저도 곧 서른 됩니다.
어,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
아,
네, 선생님 상이세요.
돼 있어요.
안 한 줄 알고 실망할 뻔했어요.
저 창단 때부터 팬이었어요.
진짜요?
저 보고 계시죠? 저 초상권 필요 없어요.
꼭 넣어드릴게요.
제발. 저 엔씨 시구도 목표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신영 화이팅.
조금 더 이제.
자, 질문 앞, 앞, 앞서 우리 한번 뒤에 또 기회 드릴게요. 우리 먼저.
네. 앞으로 여기 내년부터 오셨을 때 사인을 좀 더 많이 해드리자는 취지를 민우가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조금 더 많이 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야구장을 좀 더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박건우 선수 사인 못 받으셨어요? 그렇구나. 내년 시즌 한번 도전해보시죠.
아까 줄 안 안 쓰셨어요?
당첨이 안 됐어요.
아, 이거 당첨으로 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사전에 받고 싶은 선수가 있는 조에다가 신청을 해서
또 주원이나 민우 옆에 가 계신 줄 알고.
네.
이제 우승을 하거나 이랬을 때 좀 팬분들이 원하는 걸 해드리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다 같이 진짜 뭐 이런 데 와서 뭐 바베큐 파티를 한다든지 뭐 이러면 참 좋지 않을까. 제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선수들이랑 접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근데 저희는 연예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야구장 오면 언제든지 막 보실 수 있고. 그러니까 우승 공약으로 하면 저희는 저 개인적으로는 좀 다 같이 야구장에서 한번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면서 저희 다 성인이니까 또 막 너무 취하지 않게 한 맥주나 샴페인 정도 이렇게 깔아서 좀 하면은 좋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 그걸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사실 뭐 누굴 좋아하고 누굴 뭐 안 좋아하고 그런 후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영빈이가 정말 잘해요. 그냥 제가 점심에 뭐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사실 밥을 잘 안 먹고 오거든요. 그럼 영빈이가 항상 이제 뭐 이 군에 있을 때든 일 군에 있을 때든 막 밥을 챙겨놓고, 오늘도 이제 왔을 때 항상 커피가 있으면 여기 여기다 얘가 박영빈 이렇게 좀 써놔요. 자기가 했다고.
아, 티를 내는구나.
네, 네.
아.
그런 거 보면 그냥 선배로서 너무 예쁘니까 고맙기도 하고, 나이 차도 나는데 이렇게 하기 쉽지 않거든요. 저도 저도 옛날에 선배들한테 잘 했어요. 네.
잘하.
재환이는 이제 뭐 결혼 준비도 하고 하다 보니까 바빠서 자기 할 거 하기 바쁘고, 근데 영빈이는 아직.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음. 그리고 나한테 잘하는 선수가 한 번 더 눈길 가는, 가는 건 맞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네.
아, 그 예민해요. 선생님, 아, 선생님, 잠시만요. 그 예민해요.
아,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쉽지 않다.
네, 창원 쪽에 와 있고 하니까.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친구들이 있으니까 뭐 경민이나 뭐 수빈이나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그런 친구들이 이렇게 뭐 여성분들이랑 할 수 있는 자리를 좀 만들어주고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은 다 결혼하고 하니까 여기는 또 너무 이제 선수들이 어리니까 같이 놀아주려고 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사실 영빈이도 뭐 해, 영빈이는 사실 자기부터 좀 챙겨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만남이.
네. 그렇죠. <laughs> 그래요? 어. 음.
그래서 결혼 그 업체에서 얼마 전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연락이 왔어요?
왔어요, 또 어떻게.
어, 왔어요? 어.
그래서 거기 뭐 등록하실 생각 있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도 접하기가 쉽지 않아서 아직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곧 해야죠.
그래, 음. 곧 해야죠. 라고. 엔튜브 어, 잘 봤습니다. <laughs> 고소공포증 있으세요?
예, 저 있습니다. 진짜 놀이기구를 잘 못하는데,
어, 그래요? 네. 딸들을 위해서 탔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딸 셋 중에 육아 난이도가 제일 높은
아무래도 막내가 제일 <laughs> 힘든 것 같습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다시 시작해야 돼서.
지금 몇 살이, 몇, 셋째가 몇 살이죠?
두 살이요.
이제 두 살.
예.
어,
솔직히 제가 많이 하는 건 없는데 그래도 제일 손이 많이 가지 않나 생각.
네. 맞아요. 제일, 제일 손이 많이 갈. 어.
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패스할까요? 넷째가 오실 생각이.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됩니까, 그러면?
어, 질문, 오히려 역, 질문 그러면.
그럼 혹시 애가 몇 명 키우고? 일단 그 둘 먼저 만들고 저한테 다시 질문.
<laughs> 야, 이제 셋 있는 사람의 여유, 어, 자신감. 예, 나중에 우리 뒤에 여성분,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근데 하지 말라면 더 할 거라서 왼손으로 더 하겠습니다.
어, 왼손으로. 어, 어, 오른손.
근데 아, 너무 이제 보시는 팬분들마다 왼손 쓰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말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어느 정도 좀 이제 반영을 좀 해주시면 어떻게 마이크는 오른손으로. 와, 알겠습니다. 반영이 바로 됐어요.
왼손은 쓰지 않겠습니다.
예. 박수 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네요. <laughs> 자, 또 질문 있으신 분. 어, 우리 네.
복귀했을 때 이제 이닝 끝내고 들어올 때 민우 선수가 괜찮아 괜찮아 했을 때 속마음이 어땠습니까? 해보시.
어, 이제 첫 복귀전을 끝나고 내려갈 때 민우 선수가 괜찮아 괜찮아? 라고 물어본 게 중계화면 잡혔어요, 입 모양이. 네.
정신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몰랐는데 경기 끝나고 영상으로 남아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저도 좀 너무 웃겼던 것 같고, 근데 공교롭게 저한테 아파 아파 했던 그 두 명이 그러고 바로 내려갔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이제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 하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예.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려운 질문이에요. 어떻게 해야지 야구를 잘할 수 있어요?
진짜 어려운 질문이에요.
어, 저, 저 친구 딱 수준에 맞게 말씀을 해주시면.
하루에 밥 두 공기씩 먹고 잠은 아홉 시에 자야 되고 여덟 시에 일어나고 뭐 부모님 말 잘 듣고 그런 거 말고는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야구가 잘 된 것 같아요.
그렇지. 야구를 하고 있어요? 하고 싶어 해서.
다음에 한번 캐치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캐치볼 한번 가능하다고 합니다. 역시 자신감 있게 질문한 친구에게는 뭔가 다 도라는 가네요. 예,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고마워요. 자, 또 질문 있으신 분.